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씨이씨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상해 오미크론, 어, 코로나가, 어, 잡혀가고 있다, 천 명 이하로 떨어졌다라는 좋은 소식을 들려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니잖아요. 아직 제로 코로나까지 갈 길이 요원한데, 어, 이후에 어떤 저희가 체크 대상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상해 이외에 다른 지역도 봉쇄할 거냐.
네.
이제 이걸 하나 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게 피해가 얼마나 난 거냐. 이제 이, 사분기에 지디피 수치가 얼마만큼 낮아질 거냐 하는 걸 한번 봐야 돼요.
네, 피해에 대한 예측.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피해가 나면 연간 지디피가 오 점 오 퍼센트 애들이 목표를 잡았는데 이게 얼마만큼 이제 떨어질 거냐.
네.
음. 그리고 이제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그 떨어진 지디피를 그대로 둘 거냐. 그걸 이제 recover를 한다고 그러면 어떤 정책을 쓸 거냐.
네.
이제 그걸 볼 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먼저 한번 그 상해 봉쇄 이제 그 어제 상해 부시장이 유월 일일을 기점으로 해서 그 풀기 시작하겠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풀어서 유월 하순에 완전히 풀겠다. 이제 요걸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지금 보면 이제 삼월 하순에 구백구십육 명 일간 확진자 수가 그 정도인데 이게 드디어 이제 그 아래로 내려왔고 또 지금 같은 추세라고 하면은 아마 오월 삼십일일 정도 되면 이게 일간 확진자 수가 백 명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서 뭐 중국의 다른 지역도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면 이제 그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오월 말 유월 초라고 잡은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중국의 요 차트가 바로 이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그 전국 확진자 수하고 그 빨간색으로 살짝 보이는 게 상해 확진자 수입니다.
음.
그래서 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게 왕창 늘었던 것하고 지금 이제 늘었던 걸 보면 그 폭은 다르지만 이게 상해 빨간 색깔이 주도해서 이 확진자가 늘었던 건 분명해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오월 중순에 지금 보면 요게 이제 사그라드는 게 확실하게 보이고, 그 두 번째 이제 언론에도 많이 나오는 것이 상해 말고 북경, 광동, 충칭, 쓰촨 이쪽도 지금 난리다.
네.
그래서 이 지역도 이제 봉쇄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많이 나왔는데 한번 제가 체크를 해봤더니 그 이 지역들 광동이나 충칭이나 쓰촨 같은 경우도 이게 늘긴 늘었지만 피크 때 한 이백사십 명, 이백이십 명 뭐 요 정도예요.
네.
상해처럼 몇만 명이 나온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삼월 또 오월 초에 피크 아웃하고 지금은 그 모든 이제 지역들이 오십 명 밑으로 이제 완전히 내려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다른 지역에서 상해와 같은 제이의 도시 봉쇄는 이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북경 같은 경우는 한 오십 명, 삼십 명 정도가 발생하는데 지역별로 봉쇄를 하는 이유는 이것은 이제 상징성이 있고 또 이제 북경이 이게 만약에 상해 같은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 이것은 이제 정말 대형 사고니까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북경도 이 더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더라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시를 봉쇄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제로 코로나.
네.
그래서 이게 썩은 사과를 골라내서 완전 격리를 하고 깨끗한 사과들에서 추가적으로 발생하지만 않으면 요 지역은 이 봉쇄를 풀어버리는 요 정도로, 그러니까 부분 봉쇄 정도로 가는 것이지 상해처럼 전면 봉쇄로 갈 가능성은 없다.
네.
그래서 이유는 이게 뭐 중국 같은 경우가 이번에 이제 샥을 워낙 크게 받았기 때문에 전면 봉쇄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지난 시간에 우리 얘기를 했지만 제로 코로나가 아니라 동태적 제로 코로나, 사회적 제로 코로나라는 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셋 중에 어느 게 걸려도 다 제로 코로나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사회적 제로 코로나를 중국은 제로 코로나로 본다. 그렇게 되면 사회적 제로 코로나는 상해의 경우를 따른다.
네.
그래서 봉쇄 지역은 이것은 철저하게 통제하지만 이 제로가 나온 지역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하는 그런 형태로 다른 지역도 그렇게 관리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하반기에 이 중국의 경제들은 이제 이동의 자유가 그 실현이 되게 되면 아마도 이, 사분기처럼 그런 이제 나쁜 수치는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낮다. 그렇게 보여지고. 그럼 이번에 상해를 봉쇄했을 경제 충격이 어떻게 되냐는데 아직 오월달 통계가 이제 아직 안 나왔으니까 사월 거를 보면요.
네.
생산하고 소비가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이것은 이제 공장 못 돌렸으니까 그리고 이동이 안 되니까 소비가 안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소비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뭐 소비가 두 자릿수에 플러스 성장을 하는 게 정상인데 마이너스가 나왔고 또 수출도 이게 십오 퍼센트대 고성장을 하다가 이게 삼 점 구 퍼센트로 툭 떨어졌어요.
음. 네. 수출도 많이 빠졌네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장을 못 돌리니까 수출 물량을 맞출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실업률도 이게 육 점 일, 드디어 육자를 보였습니다. 중국은 이제 오자 정도를 보이는 것이 정상이라고 봤는데 그렇게 갔고, 그 대신 이제 이 중국의 통화량을 지금 슬슬 늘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엠투 같은 경우도 이제 구 퍼센트에서 십 점 오로 두 자리 숫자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돈 같이 풀고 있고, 그럼 물가는 이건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미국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씨피아이가 한 이 점 이, 그리고 피피아이가 팔 점 공. 그래서 피피아이는 이제 전달에 팔 점 삼에서 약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뭐
피피아이가 워낙 높았어가지고 좀, 좀 잡힌, 낮아진 상황이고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또 다르게 생각하면 이번 피피아이의 상승은 이게 뭐 수요가 많아서라기보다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생산 차질이 있거나 또 우크라이나 때문에 이것이 그 수입 차질이 있어서 올라간 것을 소위 말하는 이 demand pull 이게 아니고 cost push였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우크라이나 사태가 조금 진정이 되거나 중국의 코로나 사태가 좀 안정이 되면 피피아이가 이제 툭 떨어지고 그게 이제 씨피아이 영향을 미치는 그런 형태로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근 언론에 보면 중국 경제 뭐 삼십 년 만에 최악이다 뭐 이런 얘기만 나오지만 이거 약간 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나쁘게 얘기를 하면은 그게 이 정세에 맞기 때문에 데이터가 팩트를 정확하게 체크해보면 피엠아이를 보면요. 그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제조업 피엠아이가 삼십오 점 칠에서 이번에 이제 상하이 쇼크의 사십칠 점 사.
네.
그래서 물론 오십 이하로 가서 굉장히 나쁜 건 맞는데 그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발생기에보다는 그래도 좀 높은 편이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업이 이게 아주 쇼킹한데, 그렇죠.
아, 이거 많이 빠졌네요.
이게 오십일 점 육에서 사십팔 점 사, 사월 달에는 사십일 점 구로 한 십 정도 떨어졌어요.
네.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죠.
네.
그러나 이것도 음. 지금 왼쪽에 추세를 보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 이십구 점 삼까지 갔었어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사십이 점 뭐 요 정도 레벨이면 이제 이게 낮은 건 분명하지만 그 이천이십 년보다는 그 폭이 이제 나쁜 정도가 그때에 비해서는 좀 덜하다.
그러니까 사상 최악은 아니다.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럼 이제 얼마나 이게 충격을 받냐를 봤는데 그 무역협회가 조사를 한번 여러 가지 가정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중국 전 지역 중에서 봉쇄 지역이 전체 지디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커버하는 지역이 봉쇄가 되고 그게 이제 한 팔 주 정도 전면 봉쇄를 했다고 그러면 지디피가 한 삼 점 사 정도 떨어지고 부분 봉쇄를 했다고 그러면 영 점 팔사 정도 떨어진다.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해하고 북경이 가장 심한 지역인데 상해는 대략 이제 두 달 그리고 유월 중순까지 하면 한 십 주 정도 되죠.
네.
그리고 이제 북경 같은 경우는 그 사월 달 넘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대략 한 육 주 정도를 보게 되면 그 두 가지를 감안하면 상해하고 북경의 봉쇄는 대략 한 지디피의 한 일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지디피 그 정도 낮아지는 정도고. 그리고 상해 이외 지역을 이제 감안을 하더라도 이번 샥 때문에 중국 지디피는 대략 한 일 점 칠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당초 예상보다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럼 중국 정부가 오 점 오 정도를 목표로 잡았는데 그러면 이제 한 이 퍼센트라고 보면은 이제 삼 점 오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보다 조금 낮다고 하면 한 사 점 일 삼 정도? 요 정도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서방세계가 예측하는 사 퍼센트 또는 뭐 삼 퍼센트대 지디피는 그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네. 연, 연간 기준.
그러나 그것, 그렇죠.
네.
그러나 이것은 중국 정부가 그럼 그렇게 나빠진 지디피를 그대로 둘 거냐 하는 것, 그 경기 부양책을 쓰냐 안 쓰냐는 것은 이건 포함이 안 된 거죠. 그래서 당초 목표 대비해서 이번 봉쇄로 인한 샥을 감안하면 사 퍼센트나 삼 퍼센트도 떨어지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경기 부양책을 쓴다고 가정을 하면 중국 정부는 오 점 오를 맞추려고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보면 지난 이천이십 년에도 보면 이게 마이너스 육 점 팔까지 갔다가 이게 이제 사 점 구, 육 점 오로 V자 턴을 하죠. 근데 이번에도 보면은 원래는 중국이 작년 사, 사분기에 지디피가 사 퍼센트 갔고 일 분기가 사 점 팔, 그래서 이 분기도 올라갈 거라고 봤는데 예상치 않은 오미크론이, 그래서 이게 이 분기 지디피가 한 이 점 팔에서 삼 점 삼 정도까지 이제 훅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그럼 이게 이제 전형적인 더블 딥이죠. 그래서 중국 증시가 크게 충격받은 것은 바로 지난번에도 우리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바닥인 줄 알았더니 지하실이 하나 더 생긴 것, 이것 때문에 샥을 받았는데, 그러나 이게 삼 분기, 사 분기는 중국이 오 점 오 퍼센트를 맞추려고 하면 대략 육 점 육에서 칠 정도의 성장률을 맞춰야 연간으로 오 점 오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중국 경제는 하반기에 V턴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지금 소비 증가율을 보시면 왼쪽에 그 푹 파진 것이 이천이십 년에 이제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하반기에 똑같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면 중국 정부가 부양책을 쓰면은 점선처럼 이렇게 V턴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리고 이제 소비자 신뢰 지수도 이게 지금 백십이에서 백이십칠까지 휙 올라가는데 지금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백십삼 정도예요.
네.
그래서 똑같이 간다면 이런 식의 소비가 하반기에 그 증가율이 V턴으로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거죠.
네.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냐 그러는 건데 결국은 지금 중국이 이번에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상하이의 그 코로나 확산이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쓰는 빌미를 확실하게 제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이 이 분기에 중국은 경기 피크에 있었고 지금은 이제 바닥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경기 바닥에서 경기 부양책을 쓰는 것은 뭐 당연한데 거기다가 이제 상해 봉쇄가 한 단계 더 낮춰놨기 때문에 이것은 경기 부양책을 무조건 쓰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뭐 의심할 필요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떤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경기 바닥에서 부양책을 써야 되는데 외부 충격이 한번 퉁 더 떨어졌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상해 봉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중국 경제에서 반, 그 turnaround하는 상황을 한 번 더 눌러준 역할은 확실한 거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오 점 오 퍼센트 지금 서방 세계가 사 퍼센트, 삼 퍼센트를 보지만 저는 금년에 중국이 오 점 오 퍼센트 목표 달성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은, 그래서 그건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중국은 정치 경제학으로 봐야지 시장 경제로 보면 안 돼요.
음, 목표 달성은 한다. 예. 예.
그래서 대졸자가 천칠십만 명 나오기 때문에 이거 수용하려고 하면은 고용 유발계수 이백이십만 원을 곱해보면 오 점 오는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오 점 오를 하는 데 있어서 중국이 그럴 능력이 있냐 하는 게 중요한데, 중국은 재정이 전 세계 어떤 나라보다도 건전해요. 그래서 사회주권 세금을 많이 받아버린 거죠.
네.
그래서 재정 적자를 왕창 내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가 재정 적자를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내는 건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낼 것 같아요. 그럼 그만큼이 이제 지디피 기여를 할 거고, 네. 또 하나 아까 이제 질문하셨지만 그 보조금이나 이제 격려금이나 보상금 같은 거를 어떻게 지급할 거냐는데, 중국이 확실하게 얘기하는 것은 감세를 해주겠다.
네.
세금을 그만큼 덜 받아서 이제 지출 여력을 높인다는데, 작년에 중국이 한 일조 천억 정도 감세를 해줬어요. 근데 금년에는 한 이조 오천 이상.
음. 네.
그럼 거기서 이제 한 일조 사천 정도가 되면 이게 지디피의 일 퍼센트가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아까 우리가 대충 추산을 해봤지만 이번 그 오크로, 오미크론 확산 때문에 한 일 점 칠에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것을 이게 감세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 잡아주고 재정 지출에서 한 이에서 삼 퍼센트를 잡아주게 되면 전체적인 지디피 목표 오 점 오는 아마 금년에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러니까 지디피 구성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정부의 투자를 늘리고 그리고, 어, 감세를 통해서 가처분 소득을 늘려가지고 소비를 늘리는 이 전략으로 지디피를 맞출 것이다 라는 전망이시네요.
그렇죠. 소비를 늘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금융 쪽에서도 지금 아까도 보셨지만 그 통화량이 두 자릿수로 지금 사월 달에 늘었어요.
네.
그래서 그 사이에 씨피아이가 얘들은 높지 않기 때문에 돈을 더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금융통화 정책의 확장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중국에서 그 부동산 관련한 회사들이 천정부지로 주가가 이제 추락하다가 최근에 보면 반등을 살짝 해요.
네.
그리고 아마 최근 한 이, 삼 일간을 보면 자동차 회사들의 주가가 굉장히 강합니다.
음.
뭐 장성자동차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뭐냐 그러면 결국은 중국이 이번 경기 회복에서 어디를 손을 댈 거냐인데 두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 부동산이고 또 하나는 자동차하고 가전. 음. 내구 소비재를 이제 사게끔 세금을 깎아주거나 음. 보조금을 줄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지금 그 자동차 관련되는 회사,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관련되는 회사들이 아마도 이 바닥장에서 이렇게 반등하는데 선도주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소비 진작을 유도할 거고 그거 핵심이 어떻게 보면 내구재 관련 자동차나 예, 부동산.
내구재하고 부동산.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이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놓고 보면 뭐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외국인들이 대거 중국을 떠나고 또 뭐 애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공장 뺀다.
네.
이제 그런 기사들이 넘쳐나요.
네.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기업은 재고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한 달에서 세 달치 정도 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하이가 두 달 이제 문 닫았다고 하더라도 재고를 갖고 사실은 커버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두 달 뭐 이게 애로사항 때문에 공장을 뺀다? 그건 이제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공장 짓는데 뭐 일 년 이상 걸리고 수천억의 돈이 들어가는데,
한번 멈췄다 키는데도 엄청난 비용이 든다고.
그렇죠. 근데 그거를 공장을 뭐 이게 그 정책이 신통치 않다, 기분 나쁘다고 그래서 확 빼가지고 다른 나라로 갈 수 있냐?
네.
그거는 제가 보는 데는 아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진짜 외국 기업들이 돈을 빼냐는 것은 에프디아이를 받아야 돼요.
네. 네.
Foreign Direct Investment. 외국 기업이 이제 얼마를 투자하는 걸 보면 이것은 이천이십 년에도 이게 계속적으로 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얘기는 뭐냐면 중국이 뭐 노트북, 핸드폰, 뭐 자동차 이런 내구 소비재에서 세계 최대 시장으로 부상했기 때문에 시장에 있는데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정치적으로 이것이 있다고 하지만 문제는 대표적으로 돈은 이게 이념이 없어요.
네.
그래서 돈 되면 투자하는 거고 돈 안 되면 빼버리는 거죠. 한국도 지금 보면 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바이든이 가장 먼저 찾아오는 나라지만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팔잖아요.
네.
파는 이유가 뭐냐? 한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세계 평균을 못 따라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세계 평균을 못 따라가는 나라에서 돈 빼가지고 세계 평균보다 더 높이 성장하는 데 돈 투자한다. 그게 이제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자금 빼는 이유죠. 음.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같은 논리로 놓고 보면 한국 언론에 마다 보고도 되는 그런 이제 외국 기업들이 대거 중국을 탈출한다. 이것은 데이터를 놓고 보면 조금 과장이 심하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외국인 자금도 최근에 보면은 그 삼월 달에 이제 상해가 봉쇄 들어가고 뭐 이럴 때 돈이 왕창 빠졌어요. 그러나 사월 달에는 약간 플러스로 돌아섰고, 지금 오월 달에는 이게 그 상해가 심하게 이제 봉쇄를 하면서 조금 돈이 빠졌는데, 반대로 재미난 것은 이제 중국 본토에서 상해 그 홍콩으로 내려가는 자금은 오월 달 들어서 대폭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음. 북향 자금이라고 하는 부분.
남향 자금이죠. 그래서 북향 자금은 왕창 빠졌다가 좀 소강 상태고, 크게 많이 빠지진 않고 있는 상태고, 남향 자금은 본토에서 홍콩 주식을 사는 것은 지금 대거 늘고 있다는 거죠.
아, 남쪽으로 향하는 자금, 북쪽으로 본토로 향하는 자금, 북향 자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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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이 홍콩 시장에 대한 이제 중국 본토의 판단은 좀 저평가돼 있다.
네. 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어, 그 상해, 어, 코로나의 어떤 그 봉쇄 해소, 해제를 기다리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요약하자면 상해의 이 도시 봉쇄가 제이의 도시 봉쇄를 만들 거냐 다른 지역, 그건 아니다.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이번 충격은 얼마냐 그러면 지디피 한 일 점 칠에서 이 퍼센트 정도가 왔지만 중국 정부가 감세하고 대규모 재정 지출을 통해서 이 퍼센트 정도는 커버를 할 거다.
네.
그리고 오히려 이게 상해 코로나십구가 중국 경제가 이게 U자 턴을 하던 그런 패턴에서 이번에 오히려 상해 코로나십구가 바로 V자 턴으로 만들어 놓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좀 빨리 turnaround를 V자 반등을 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소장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